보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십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는 좀 특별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어린 자녀인 우리 선호가 벌써 삼 일째 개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와서 새벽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또 학원 가서 또 열심히 공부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 피곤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더해주시고, 이번에 개근할 거지? 어, 개근하려고 마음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어제 엄마가 못 나오셨는데도 혼자 나와서 기도해야 하는 모습 보고 참 대견하다 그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우리 청년들도 번갈아 가면서 지난 엊그제는 우리 유진이가 나오고 오늘은 또 우리 민철 형제가 나오고, 그래서 우리 청년들도 또 새벽 제단을 쌓는 모습을 보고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 우리 영적 가장이 사는 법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왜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면서도 어, 가끔씩 이렇게 어, 화나는 일이 있으면은 화를 내고 그럴까? 아, 물론 이제 화내는 것이 우리 인간의 기본적인 성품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화를 내신 적이 있습니다. 저주하기도 하시고요. 그렇게 하셨습니다. 슬플 때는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고 또 기쁠 때는 또 기쁨을 어, 또 표현하기도 하시고, 이제 그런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런 기본적인 품성 위에 또 우리가 왜, 에, 이 화를 어, 너무도 자주 내고 다스리지 못하고 또 분노하고, 어, 그러면서 어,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런 모습들을 가질까라고 그럴 때, 우선 오늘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육신의 연약함으로부터 또 죄악으로부터 오는 그런 모든 것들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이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지 못하기 때문에, 또 완전히 그 모든 옛 모습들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서 드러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지난 한 해 동안 올해 초까지도 우리가 계속해서 보았는데 오 장 말씀에 가보면 그래요. 우리가 우리 안에서 계속 육체의 소욕을 쫓아서 살아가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성령을 따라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다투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사는 삶을 살기를 힘써야 된다. 누가? 그리스도인이. 누가? 영적인 가장이 그런 삶을 살기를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피조물이 됐으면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새로운 삶을 살지 못하고 옛 과거, 옛 모습, 옛 자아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계속 보이고 있는데, 예, 그것은 왜 그럴까라고 할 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자꾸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모습의 대표적인 표, 표, 표징들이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제 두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 어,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자기 자신의 육, 유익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예, 그럴 때 우리 가운데서 그런 유익이 생기지 아니하면, 어, 내 뜻과 생각대로 어, 신앙생활이 되어지지 않으면 화가 나고 분노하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는 어, 이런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심화되어지면 이제 신앙생활을 버리게 되는, 이제 등한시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피조물로서 어, 우리가 어떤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되냐면 어, 하나님 중심적인 그런 어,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내 중심적인 믿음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예, 그런 사람의 모습은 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어, 사람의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때로 화가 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상황이 돼도 예수님 따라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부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믿음의 삶, 또 하나님 중심적인 삶, 그리고 영적인 가장이 되는 사람들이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에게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의 자아의 그런 욕심과 욕망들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으면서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 다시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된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 이런 삶을 주님이 주인인 되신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모든 인생을 내어 맡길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일까? 우리 많은 사람들이 또 신앙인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내가 중심이 되고 어, 또 내가 내 인생 책임져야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살아가는 모습은 어, 우리가 주님을 주인됨으로, 우리 삶의 주인됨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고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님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이 어떤 분이심을 믿느냐면 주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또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에 근거한 삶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 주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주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지 못하실 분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믿는다면 우리 삶을 맡길 수가 없는 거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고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과연 얼마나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믿고 있는가. 그 믿음에 따라서 우리가 주님께 우리 인생을 맡기고 맡기지 못할 수 있게 된다라고. 근데 거꾸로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 뭐 주님께 맡기지. 근데 그래도 내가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실 거예요. 근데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내 삶을 내가 책임질 수 있을까? 내가 내 삶을 어, 책임지고 또 지키고 내 가족들 내가 아니면 누가 지키랴 이런 생각 가지고 내 가족들 내 자녀들 지키려고 애를 쓰고, 예, 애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을 내가 책임지지 말라는 것 아니에요. 충실하게 내게 주어진 힘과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가족을 돌보고 내 삶을 지켜 보호하는 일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가 얼마만큼 지키고 보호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악한 사단 마귀 권세로부터 그 모든 것을 얼마나 지켜 보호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해도 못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주님께 맡기시라는 거예요. 주님은 어떤 분이시냐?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이에요. 부활하신 분이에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우리의 인생 모든 것을 맡길 만한 그런 분이고, 우리가 그렇게 맡기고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 안에서 사시는 거예요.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시는 거죠. 주님이 주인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다. 그런 영적인 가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언제 어느 때 어느 곳에 놓여 있든지 간에 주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시고 또 우리 가족의 가족을 돌보시고 이끄시는 우리 집의 영적인 가장이 되신다. 그리고 그런 임무와 책임을 나에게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주님을 온전히 붙드시고 그러면서 나의 옛 사람들을 자꾸 십자가에 못 박으시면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잖아요. 이런 사건은 이례적인 사건이에요. 그래서 단번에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가운데서 온전히 회복해서 어, 하나님이 처음 인간을 창조하실 때처럼 그리고 어, 예수님처럼 우리가 닮아가는 그런 완전한 모습이 되려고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날마다 우리의 옛 모습을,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말로 또 신학적인 용어로 이야기하면 성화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따라서 옛 모습을 버리고 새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려고 힘쓰는 이런 성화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형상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고 옛 자아 욕심을 따라서 생기는 이런 모습들은 다 사라지게 되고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맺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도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걱정과 근심도 사라지게 되고 기쁨으로 충만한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영적 가장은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을 보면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 가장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럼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소개해 드리고 싶은 인물은 어, 우리가 <clears throat> 복음서에 보면 어, 안나라고 하는 여인이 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안나는 어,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에, 남편이 죽어서 어, 혼자 된 그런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어, 이 성전 안에서 팔십사 세가 될 때까지, 예, 아마도 뭐 이 예전에 이 결혼 풍습을 보게 되면 아마 여성이 이십 세 이전에, 예, 청소년 시절에 결혼을 해서 칠 년 만에 과부가 됐으니까 아마 이십 대 초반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봐요. 그리고 팔십사 세가 될 때까지 거의 육십여 년을 이 성전에서 금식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섬겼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떠나지 않고 금식하고 또 기도하면서 또 뭐 성전 안에 있으니까 뭐 할 일이 무엇이 있겠어요? 기도하는 일, 그리고 성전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안내하고 돌봐주고 또 성전 청소도 하고 이런 일들을 거의 육십 년이 넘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이 성전에서 기도한 것이 무엇일까? 그리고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분의 기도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엿보게 되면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예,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죠.
언제 오실지 몰라요. 그러나 평생을 그렇게 성전에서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기다렸는데 마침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녀가 언제 죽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 노년의 삶에 평생 기도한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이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를 이 성전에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덧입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녀에게 메시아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예수님이 이제 막 태어나시던 때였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나 메시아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메시아를 꼭 보내주셔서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평생을 이 성전에서 기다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 특히 고난의 세월을 사는 분들에게는 이런 굳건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들을 행하시고 그런 복의 주인공이 되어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가정이 사는 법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고, 그 맡기는 근거는 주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자신을, 옛 모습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삶을 살아서 온전히 거룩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세상에도 거룩한 빛을 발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영적 가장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나를 통해서 보여지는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실망하고 또 성도들이 낙심하는 경우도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다 이 거룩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과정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 안에서 구원받고 또 이 거룩한 삶을 살기를 힘쓰는 성도의 모습을 보면서 소망을 갖게 하시고 힘을 내게 하시고 서로 합력하고 연합하고 돕고 이끌어주고 밀어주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전혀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서도 그런 거룩한 빛을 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뜻이 실현되어지고 많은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귀한 역사에 쓰임받는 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가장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셔서 우리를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 해 주셔서 너가 혼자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그 고난의 길을 걸어왔다고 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셔서 어떤 고난이 닥쳐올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믿음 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